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를 뵈러 갈 때 엄마는 어떤 머리를 하고 가면 좋을까요?
네, 오늘 오신 어머님은 평상시에 직장 생활을 하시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깔끔한 단정한 스타일의 헤어스타일을 하고 계세요. 기장도 짧으신데 단조로운 이런 스타일을 피해서 이렇게 부드러운 웨이브를 살짝만 넣어서 자연스럽게 발랄하게 연출하는 방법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가르마가 항상 보면은 보통 일직선을 많이 타세요.
음.
근데 일직선을 타게 되면은 좀 나이가 올드해 보일 수도 있어서 가르마는 항상 표시가 많이 안 날수록 전체적인 실루엣이 더 예쁘거든요. 그래서 가르마를 일직선으로 타지 않고 지그재그를 한번 타볼게요.
음.
첫 지점에서 잔잔하게 지그재그를 타시고요. 그리고 넘겨주시면 그 가르마가 정확하게 보이지가 않아요.
아.
이렇게 숱이 많은 경우에는 과도하게 뿌리를 살리다가 오히려 더 과한 느낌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볼륨감만 살리고 싶을 때는 지그재그 가르마를 추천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플랫 매직기를 사용할 건데요. 섹션은 보통 크게 1, 2, 3로 나눠서 3등분만 하시는 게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으세요. 그래서 처음에는 C컬을 먼저 넣어 볼게요. C컬 끝쪽으로 넣어주시고요. 두 번째 섹션도 마찬가지로 C컬을 넣고 세 번째도 무심히 C컬을 넣어주세요. 뒤에 같은 경우에는 거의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하나로 한꺼번에 C컬을 넣어주셔도 괜찮으세요. 보이는 부분만, 겉표면만 매끄럽게 해주시고 나머지는 무심히 손질하셔야지 손상을 줄일 수 있으세요. 자, 이렇게 C컬만 표현을 하게 되면 아래쪽만 너무 불룩해 보이고 자칫 잘못하면 삼각형이 되기 쉬운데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섹션을 3등분으로 나눠서 앞에 페이스 라인을 세로로 잡을게요. 세로로 잡아서 길이의 중간만 반만 굴려주시고요. 그리고 열기가 있을 때 손으로 뒤쪽으로 꼬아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풀면 자연스러운 굴곡이 생기시거든요. 자, 두 번째 섹션도 마찬가지로 페이스 라인에 있는 머리를 손가락으로 집어서 가운데 부분만 뒷방향으로 굴려서 뒤쪽으로 꼬아주시면 자연스럽게 열이 식으면서 웨이브가 형성돼요. 자, 그리고 끝쪽은 앞쪽은 너무 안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살짝 삐친 듯한 머리가 훨씬 더 자연스럽게 연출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만 뒤집을게요. 자, 이렇게 하면 겉에 있는 부분만 잡아서 군데군데만 S컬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부피가 너무 커지지도 않으면서 자연스러운 실루엣이 형성되세요. 너무 많은 양을 잡아서 한꺼번에 하시면 그 자연스러움이 연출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잡지 않는 게 주의사항이에요. C컬과 S컬이 만나서 자연스럽게 연출하시면 쉽고 빠르게 연출이 가능하세요.
네, 원래 단발머리는 스타일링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네. 네.
그래서 밑에 컬만 넣다든가 뭐 밖으로 빼든 둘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페이스 라인만 S 컬을 넣으니까 확실히 뭔가 발랄하면서 또 사랑스러운 며느리 아니면 딸 그런 룩을 주네요.
네. 네.